니트 스커트 하나로 세련된 데일리 룩을 완성하고 싶다면 메이킹유 7color 소프트 포근 보들 롱 H라인 일자핏 밴딩 니트 스커트 WB9061 라츠니트 스커트가 정답입니다. 부드럽고 포근한 촉감이 피부에 닿는 순간 편안함을 선사하며 신축성 좋은 니트 소재가 자연스럽게 몸을 감싸줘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H라인 디자인으로 슬림한 라인을 살려주면서도 밴딩 처리로 허리 조임 없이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합니다. 특히 밝은 브라운, 핑크 등 은은하고 차분한 7가지 컬러가 다양한 상의와 무난하게 어울려 활용도가 뛰어납니다. 두께는 가을부터 초겨울까지 입기 적당해 실내외 모두 쾌적하며 발목까지 오는 적당한 길이감으로 단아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실제 구매자들은 촉감이 매우 부드럽고 신축성도 좋아 만족스럽다, 라인이 잘 살아서 예쁘고 세탁 후에도 모양이 유지된다, 유행을 타지 않는 디자인이라 오래 입을 수 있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겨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체형이 드러나는 점이 부담스러운 분들은 긴 상의와 매치하면 안정감 있는 스타일링이 가능해 더욱 추천드립니다. 지금 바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는 니트 스커트로 가을 초겨울 데일리 룩을 완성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